오놈은 인터넷 방송을 하네. 이 X가 조회수에 미쳐가지고.
안녕하세요.
구미티비 수위 실화냐. 야 잠깐만. 야 이거 영상 제목이 씨 매니저 미쳐가지고 그냥.
난 근데 지금 구미가 세월호 통.
안녕, 유튜브 구독해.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할 것은 바로바로 무엇이냐 하면은요, 이공구미 방송 처음 시작했을 때 뽀구미와 현재 뽀구미가 왜 이렇게 다르냐, 마귀가 씌었냐, 사탄이 들렸냐, 약간 요런 말씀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직접 초창기 하던 방송과 현재 뽀구미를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현재 구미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야, 백이십만 원. 와, 백이십만 원을 받았어? 백이십을 받았으면 더 오지게 돌려야지. 이게 지금 뭐하냐? 자, 이제 이공구미. 아, 십만 원 너무 감사합니다. 예, 맞아요. 조심 잃었어요. 십만 원에 누가 무릎춤을 춰? 무릎 다 아작나는구만. 지금은 십만 원에 안 되지.
이겼다, 이, 이겼다, 이겼다. 이, 오늘 많이 이겼다. 기분 개 좋은데?
아, 아 진짜 못 보겠다.
그냥 이십 구미만 계속 보면 안 될까요?
아, 개 역겨워.
안녕하세요.
진짜 못 보겠어.
크크크크크크. 와, 저때 개 이쁘고 청순하네 유유아.
아, 여러분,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 방송 한 달 차까지는 지금이랑 똑같이 방송을 했어. 근데 이렇게 하니까 시청자가 <laughs> 다섯 명인 거야, 한 달 동안. 그래서 다섯 명을 붙잡고 물어봤지. 아, 얘들아, 근데 나는 솔직히 내가 예쁘다고 생각해가지고 트위치 방송을 키고 나처럼 예쁜 애가 이렇게 장난쳐주면은 사람들이 되게 막 좋아하고 인기 많을 거라 생각했는데 왜 시청자 수가 안 늘지? 막 이렇게 했어. 그랬더니 그 시청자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내가 봤을 땐 너가 걸 크러쉬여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는 듯 이러는 거야. 근데 거기서 개빡쳐가지고 야, 내가 무슨 걸 크러쉬야, 너 바깥에 걸 크러쉬 애들 안 봤지? 내가 어떻게 걸 크러쉬야? 이러면서 다섯 명을 붙잡고 개 하니까 시청자 수가 더 떨어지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방향을 전환을 했어요. 어떻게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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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야이 시골년아 쳐다소스 대가리 잡으러 갈게.
아니, 얘들아, 왜 이렇게 욕을 많이 해?
아니 얼굴이 걸 떠나서 왜 바보가 돼?
나도 욕할 줄 알아. 아이, 꼭 욕을 하게 만들어. 나도 너 욕할 줄 알아. 왜 자꾸 욕을 해? 욕하지 말라고 지금 방송 킨지 한 시간째 말하고 있다. <laughs> 아, 욕, 아, 그만해! 욕 그만해!
그래도 이십이 두꺼비 형님도 좋긴 좋네.
두꺼비 형님 아니에요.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내가 빨리 뛰어가서 이 뽕건 줄게.
게임할 때 개진지해가지고 목소리 바뀌는 거 개웃기네.
구나. 애가 왜 이렇게 작았어?
이십이나 목주름은 여전하네.
뭐가 목주름이 여전해 이 자식아! 아니 이건 진짜 개오반데 진짜 싫은.
이십이 구미 도대체 뭐가 문 가리가리.
근데 진짜 목주름이 살이 찌면서 지금 구미는 목주름이 있긴 한데 지금보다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아, 꼴선이님 룰레 감사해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저 열심히 하는 톤 개웃기네.
아 진짜 못 보겠어!
이십구미는 귀여운 척 지리긴 한다. 크크크크크.
잠깐만 눈정화하러 우리 지금 구미 보러 가자.
저 뒤에 있는.
아, 아, 어, 뭐야, 뭐야. 오넘은 인터넷 방송을 하네. 이가 조회수에 미쳐가지고.
안녕하세요.
구미티비 수위 실화냐. 야, 잠깐만. 야, 이거 영상 제목이 씨 매니저 미쳐가지고 그냥.
난 근데 지금 구미가 세월호 콩.
아, 나 돌아버리겠네. 아, 근데 참고로 다 벗은 게 아니라 반바지를 입고 발만 씻는 방송이었어. 오해하지 마세요. 자, 다음면 튀어나. 하! 하!
저 구미는 평행우주에서 온.
근데 솔직히 이게 난 더 재밌는데 나 이공구미를 못 보겠어.
근데 나 있잖아, 세 시에 밥 먹었는데 응, 배가 배가 불러.
아 진짜 여캠 개 역겹다.
지 추천받아요.
아 진짜 싫어 진짜. 아, 아 진짜 개 싫어 진짜 미친냐고. 아 못 보겠어 진짜 못 보겠어.
이십구 미는 사귈 때 여자친구 모습, 이십이 구미는 결혼하고 나서 와이프 모습인데.
이공구미는 사귈 때 여친, 이십이 년 결혼하고 나서래. 귀엽다. 이게 곰이지. 이게 내가 말했잖아. 이십 년도에 지금의 나로 방송했다고. 이때가 방송한 지 일 주, 이 주 됐을 때거든? 저기 매니저 달고 있는 채팅 있잖아. 이거 내 실친임. 쟤 아니면 <laughs> 채팅창이 안 돌아가. 아무튼 근데 이 컨셉으로 <laughs> 방송하니까 아무도 내 방송을 안 보는 거야. 그러니까 바꿨지. 아, 자.
유튜브
<laughs> 이건 뭐야, 이십이 년도는 왜 갑자기 사람이.
유튜브 조회수 떡상했어. 지금 삼십구만 돌파 중이다.
아 진짜 갭차이 미치겠네 진짜. 이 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 나 이거 뭔지 알, 알아서. 야 너 진짜 미친, 너 도라이야? 내가 이렇게 클립 따지 말라 했지? 아니 얘들아 이거 아니야.
채팅창 불난 거 봐.
인성 진짜 터지느라고. 저거 영상 때문에 웃은 게 아니라 저 영상이 나오기 전 영상이 너무 웃겨가지고 해명하잖아. 뭐?
아, 나 진짜 온갖 힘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정말 안 돼.
그런 것 같아. 아, 근데 우리 맥크리가.
미안해.
아, 저때 밤에 맨날 엉크 떠가지고.
아, 내가 이래서 밤에 방송을 못해. 문을 열고 갔다고 요렇게 이거 나를 감시하려는 그거 같아. 무서워서 내.
죄송해요. 엄마. 아, 진짜 미안. 진짜 조용히 해.
나 오늘 다 깨 뿌리실 테니까.
아, 엄마 미안한데 엄마 화내면 더 <laughs> 장난치고 싶어. 사람들 다 하트 올리고 그랬어. 왜 눈갱이라 그래? 좋게 좋게 마무리하면 되는 거잖아. 왜 자꾸 심지어 튀어나왔어. 내가 방송에서 제일 빛날 때야. 아, 재밌다 얘 말하는 거. 아, 이 자꾸 제목을 개같이 지었고 있어 그냥.
공주님이 명한다. 내 앞으로 지금 당장 쪼꾸를 데려해라. 공주님은 우리 투수 오빠들을.
저때 남긴 영상이 지금까지 전해 내려오는 거 보면 저건 명작이 맞다.
여기까지 다 봤습니다. 저도 많은 풍파를 맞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됐고요.
나 오늘부로 늦은 여름휴가 끝나서
유튜브에 이공구미가 자꾸 뜨면은 막 댓글에 와, 이 지금 컨셉 유아템 맞네 이러면서 하는 게 너무 억울해가지고 나는 원래 성격이 이랬어.
구미야, 너 진짜 열심히 살았구.
아까 봤잖아. 이십 년도 완전 초반에 똑같은 거 방향 바꾸고 여캠처럼 막 하다가 도저히 내 성격에 못 해먹겠어가지고 마음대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이제 현실을 자각할 시간입니다. 백날 이십 구미 찾아봐야 지금 우리 앞에 있는 건 이십이 구미입니다. 눈치 챙기십시오.